시작.
반갑습니다. 법연이여라. 웬마? 선생님.
예.
핸드폰 언제 고치니까?
때 되면요.
아우! 헐, 헐.
지팡이 사용법이 좀 특이합니다. 예.
여기 무슨 산이야?
장계산입니다.
아, 장기산 가게 그러면.
산으로 등산 가자고?
어?
자기 괜찮겠어요?
어, 괜찮은데.
어. Let's go.
어, 라이브 하고.
Let's go let's go.
와. 나온다, 나와. 와. 나옵니다. 두둥. 쌤, 한번 잡아드릴게요.
장계산 저수지 낚시하면 위험합니다.
몇 킬로, 몇 미터나 돼?
여기?
어.
자기 생리 중인데 괜찮겠어?
어?
생리 중인데 괜찮아? <laughs>
뭐라고?
자기 menses 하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
응. 자, 오늘 또 김 여사님과 장기산 등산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김 여사님 오늘 오전에 일을 많이 마치고 상당히 기분이 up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또 간만에 등산을 가고 있습니다. 날다람쥐 같죠? 예. 저것은 저는 원래 등산할 때 뛰어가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또 보조 맞춰주기 위해서. 아이고, 남자의 운명이란.
이게 더해. 나 이거 할래. 이게 좋다.
그건 소나무 108년 된 소나무 뿌리예요.
아, 뿌리야. <laughs>
예. 함께서 그러죠.
이거 매화 아니야, 매화? 아, 이게 내 집 밭인가 보다.
예.
매화꽃이 아무리 향기로운들 자기 방구 냄새만 하겠어요.
어,
<laughs>
이거 탱자나무지?
예, 이게 탱자나무입니다.
냄새. 대박이다.
김 여사님 전화 왔어요.
아따, 이 양반아. 예. 아, 아침에 일 좀 하고 뒷산에 운동 왔어. 어? 아, 평일 아니야, 비싸. 매실밭이 있는데, 아, 매실꽃이 너무 향이 좋아. 대박이야. 왜? 바쁘. 어, 왜 그러지? 어, 그래서, 그래. 하울?
바람에 펄럭이는 잎사귀처럼.
여자들이 좋아하는 돈만 들어가는 데지. 진짜야? 내가 시집을 괜히 왔네, 괜히 왔어, 씨. 무슨 이 동네에 산소가 이렇게 잘 돼 있냐? 아니지. 100% 아니지. 100% 아니지. 진짜? 아, 죽어야지, 뭐. 다 살았지, 뭐. 눈토끼 죽었지, 뭐. 알았어, 알아볼게. 어, 알았어. 어.
마치 첩보영화를 찍는 것처럼 우리 김 여사님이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왜요? 아, 셋 중에 하나.
이게 그 유명한 느라지 나무입니다. 느라지. 새총을 느라지라 하죠.
아우, 더워. 땀 나온다.
김 여사님이 서서히 또 <laughs> 분노, 속에서 분노가 표출이 되어 땀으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김 더 이상 촬영 불가, 촬영 불가.
왜?
더 이상 촬영 불가.
앞으로 안 가면 되잖아.
아, 안 돼. 이것은, 자, 이거 서울 스타일인데 서울 한강 둔치에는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이걸 시골 정세는 잘 안 맞으니까 여러분 더 이상 촬영 불가입니다. 우와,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저거 스포츠 브라입니다. 오해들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런데 이것은 더 이상 거슬 여러분
반갑습니다. 범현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아슬아슬 아슬싸의 아뿔싸 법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지하게 끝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이제 땅만 찍고 가겠습니다. 땅만. <laughs> 요것이 3000년부터 고대 3000년부터 내려오던 그 유명한 고사리풀입니다. 고사리풀. 여러분들 고사리 좋아하시죠? 하지만 고사리가 피다 피다 보면 저를 고사리 풀로 변합니다.
이거 달래 아니냐?
예.
산달래, 산달래.
오, 전 여사님, 아니 김 여사님 지금, 와, 아니 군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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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군뱅이, 빨리빨리, 그 옆에, 그 옆에, 그 옆에.
우와. 산달래 맞지? 어디? 어디?
거짓말이었습니다.
에이, 산달래 맞잖아, 자기야.
예. 아니에요.
맞잖아.
아니에요. 저 잘 모르겠어요.
칼 잡아, 칼.
응?
칼.
칼, 칼.
아니네. 지슴이네.
아니죠. 지슴이죠. 뻔한데. 이것이 소나무인데 이 소나무가 썩으면 죽고, 소나무가 썩어가지고 이 소나무 액진이 이 뭐냐 땅으로 뭉치면은 그게 복령이라는 뭐랄까 초고급 영양제가 되는 겁니다. 예. <laughs> 촬영 웬만하면 한디 지금 서울 스타일은 우리 또 시골 스타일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laughs> 상황이라 제가 지금 대자연을 <laughs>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대자연을. 예, 아.
우와, 쑥, 쑥, 쑥. 근데, 애기쑥, 애기쑥, 애기쑥.
자, 이렇게 참쑥이 많이 있는데 이거 캐다가 쑥 버무리나 쑥 된장국이나 또 요새 도다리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다에서.
와, 맛있겠다. 도다리 쑥국. 쑥국, 쑥국.
그래서 쑥 도다리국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어, 이, 어, 이, 어, 어, 어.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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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야생꽃을 발견한 우리 김 여사님.
할미꽃이지, 할미꽃. 오!
아,
예쁘다. 찰칵, 찰칵.
안돼, 안돼, 지금 촬영 중이야.
아니, 촬영 중에 촬영된다고.
차. 그래?
찍은 거 찍어, 제가. 아, 나 문명 혜택 좀 봐.
아,
저 꽃이 뭐지? 아, 성순 여러분한테 물어보면 되겠구나. 할미꽃 같은데.
그러죠. 여기 지금 대자연의 미스터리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똥 날 뻔했어, 방금. 또 있다.
또, 자,
아, 이거 군락지네, 여기. 일로 와봐. 내가 찍을게. 나봐.
자, 잘 찍으세요. 김 선생의 등산요법입니다. 이게 15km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운동복인데 쌤이 여기서는 허락할 수 없는 운동복이라고 앵글을 바닥에 둬버렸죠.
이게 막 뛰어.
진우수 내복 같은 거 입고 와갖고 씨. 너무 이쁘다. 야생화. 그대 이름은 야생화야.
후, 후, 후.
습습 후후. 뛰어 뛰어. 쌤 쌤 달려 달려. 쌤. 아, 너무 좋다. 항상 짬내서 스트레칭. 짬내서 손가락 운동. 짬내서 발가락 쭉, 손가락 쭉, 좌우 쭉쭉쭉. 아, 너무 이쁘다. 어디서 이쁘게 태어났니? 아. 선생님 인사 이제 마무리합시다.
예, 저는 아까 마무리 인사했습니다.
자,
김 여사님이.
법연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